초등학교 동창을 찾고 싶다고 흥신소에 의뢰하자 졸업앨범을 갖고 있냐는 말이 돌아옵니다.
앨범이 있으면은 이 도움이 되는 게 옛날 집 주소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업체에 의뢰해서 국권을 조회를 합니다. 물론 약간 불법적인 요인이 있겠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딱 신상에 대해서 딱 알아볼 수 있어요.
다른 흥신소에선 앨범을 직접 구해주겠다고도 제안합니다.
은행문화로 대신해서 구해드릴 수도 있어요. 특정할 수 있는 뭐 사진이라던가 주민번호 앞자리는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중고거래 사이트에 졸업앨범을 검색하자 특정 학교, 특정 연도 앨범을 구한다는 글이 수십 건, 오십만 원에 구하겠다는 글, 흥신소에서 직접 올린 글도 눈에 띕니다. 졸업앨범에 개인정보가 얼마나 들어있는 걸까? 개인정보 경각심이 비교적 낮았던 이천십 년 이전으로 올라갈수록 개인 신상이 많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곳 헌책방에는 사십 년 동안 수집된 졸업앨범 약 만여 권이 비치돼 있는데요. 일부 졸업앨범에는 이런 식으로 주소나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가 그대로 기입돼 있습니다.
그 문의하는 전화가 오더라고.
뭐라고요?
그런 거 혹시 살 수 있느냐고. 회사의 영업팀들, 영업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 것 같더라고.
이렇게 확보한 정보를 이용해 직장에 찾아오는 등 범죄에 악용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회사로 그 흥신소 사람이 불쑥 찾아왔었어요. 대부업체에서 확인 차원에서 고용했다고 왔는데 맞냐면서 어떻게 알았다라고 하니까 졸업 앨범을 통해서라는 거예요. 너무 무서웠었어요.
최근엔 딥페이크 범죄 피해 우려까지 더해지며 앨범 자체를 거부하는 교사와 학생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학부모, 학생 단톡방에서 외모 평가를 당하거나 아니면 뭐 희화화되는 그런 사례는 많이 들었었습니다. 저도 실제로 졸업 앨범에 제 사진을 빼달라고 요청을 했었고요.
주거지라든지 전화번호, 연락처를 이용을 한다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 있는데요. 성적인 영상을 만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허위 영상물 제작죄라고 해서 강하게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흥신소는 전국 명문고 졸업앨범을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는 상황. 범죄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